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입니다. 자, 다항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항함수에서는 일차 함수 그래프 있는데 y equal ax 그래프. 자, 이건 중학교 때 이미 다 한 거죠? 자, 이렇게 간 게 y equal ax 더하기 b다. 이 a가 이거 기울기, 그죠? 기울기인데 영보다 클 때 이렇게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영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간다? 이런 식으로 가겠죠. Y equal ax 더하기 b 영보다 작을 때. 이거 뭐 중학교 때 한 거니까 그냥 꼭 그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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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렇게 강조해서 안 하도록 하겠어요. 간단하게. 그 다음에 이거의 그래프 그랬는데 이거는 y equal로 모양을 바꿔서 해도 좋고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어, xy 절편만 찾아갖고 x 영일 때 y equal 영일 때 그렇게 해도 좋고요. 어, 이건 그냥 어, 일차 함수는 직선이다 이것만 알고 지나가도록 하겠어요. 이쪽은 플러스, 이렇게 한 건 마이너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외워야 될 게 나와. 절대값이 있는 그래프 있지. 자, y equal 에프엑스인데 여기 절대값이 붙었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y 플러스인 부분은 가만히 놔둬. 그리고 마이너스인 부분은 x축에 대칭해라. 그렇게 됐는데, 자, 지금 여기 나와 있죠, 그거? 요 그래프지, 그지? 자, 요 그래프에서, 요 그래프에서 y equal fx 여기 절대값 붙은 거 있잖아, 이거. 이거 어떻게 한다고? 플러스인 부분은 건드리지 말고 가만히 놔두라는 거야. 그리고 밑에 여기 지금 요 그림 요 부분이죠, 이거? 자, 이게 네거티브 부분. 여기서 마이너스 부분이란 건 요 위쪽이 플러스고 요 밑에 쪽이 마이너스다. 이거 x축을 기준으로 위에는 플러스, 즉 y값이 플러스고 밑에는 y값이 마이너스다. 이런 뜻이야. 그럼 요 마이너스 부분을 x축 주위로 올려라. 샥 걷어 올려, 플러스 쪽으로 이렇게. 그죠? 그래서 그래프가 지금 요렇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이거. 요게 요거야. 잘 외워둬야 돼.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지금 요 부분 있잖아, 요거. 요 부분을 해서 요 플러스 부분만, 요 부분만, 자, 요 부분만 놔두고 뭐 걷어올리고 이게 아니고 요거를 x축에 대해서 이렇게 확 한 거 있지. 자, 요거는 어떤 그래프냐? 요거는 바로 여기 와 있는 요 그래프가 된다. 요거, 요거. 절대값 y는 에프엑스. 요거다. 요거는 y equal 에프엑스에서 요쪽에 절대값을 이렇게 붙인 거거든. 붙였는데 요거는 y equal 에프엑스에서 요 y 부분 여기만 이렇게 절대값을 딱 붙이게 되면 요 부분에서 밑으로 이렇게 해주면 돼. 이렇게.
잘 기억해줘야 되고, 음. 그래갖고, 어, 여기, 여기 말들이 보면 뭐 어느 부분은 그대로, 어느 부분은 x축에 대칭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지금 외워버려. 요거는 요 부분에서 요 밑에 거를 싹 걷어 올린 거야. 여기 붙은 거는. 근데 y에 이렇게 절대값이 붙은 거는 요 플러스 부분 있지. 요거, 요거, 요거. 요거 하고 마이너스 부분 다 신경 쓰지 말고 요거를 요렇게 싹 여기다 갖다 이렇게 대칭한 거야. 그 다음에 요 그래프는 뭐냐? 지금 여기 요, 요 부분이 쭉 돼 있죠. 그지? 요 부분. 그래서 요 부분 다 버려버리고 x 플러스인 요 부분 있지. 요거를 y축에 대해 대칭을 싹 했지. 요렇게. 그지? 요렇게. 자, 이게 바로 뭐냐? 그러면 y equal f x에서 여기만 이렇게 대칭, 이렇게 absolute. 여기만 absolute가 붙은 건 요거야. 자, 요렇게 x에만 요거 붙었기 때문에 x의 플러스인 부분만 요렇게, 요게 바로 x의 플러스인 부분이 되겠죠. x가 이쪽이 플러스니까 그 부분만 살리고 나머지 부분 죽여버린단 말이야. 이 부분 죽어버렸죠? 그런 다음에 요거를 y축에 대해 대칭해 주라는 얘기야. y축에 대해서 대칭. 자, 그러면 요 마지막에 요건 뭐냐? 요거는 보니까 요 부분, 그지? 요 부분. 요거를 x축에 대칭을 하는데 여기까지만 한 거야. 계속 내려가지 않고 요렇게. 그런 다음에 요 모양을 다시 y축에 대해 대칭했어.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가지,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건 또 이렇게 가지, 이렇게. 이건 이렇게. 자, 이렇게 된 게 이거는 어떤 거냐면 y equal f x에서 여기도 절대값이 붙고요. y에도 절대값 붙은 거. 자, 요거. 요거는 요렇게 된다. 그렇게 헷갈리지, 이거, 그지? 음. 근데 실제 이런 게 시험에 이렇게 붙어갖고 나오면 x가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y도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나눠가지고 <coughs> 딱딱딱 그려주면 돼요. 시험에서는 이렇게 뭐 복잡하게 이렇게까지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여러분이 꼭 기억해 줘야 될 건 요건 꼭 기억해 줘야 돼. 요 y equal하고 여기 에프엑스 전체 절대값 붙이면 플러스 부분은 놔두고 마이너스 부분만 싹 걷어 올렸다. 요거는 꼭 기억해 둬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거보다도 요걸 기억해 둬야 돼. 여기서 x, f하고 속에 x 요 부분만 절대값 붙으면은 요 부분, 여기는 아까 중에 y 플러스 부분이잖아. 근데 여기는 x의 플러스 부분만 한 다음에 요거를 y축에서 대칭해주면 돼. 요거. 그 다음에 요런 요런 건 잘 나오질 않습니다. 이건 잘 나오질 않는데, 어, 알아두면 좋고, 지금 모르면은 일단 다 외우려 하지 마. 요 두 개만 장만해 두세요. 알았죠? 요 두 개만 장만해 두면 됩니다. 요 두 개만 잘 장만해 뒀다가 나중에 요거만 확실히 알아두면 나중에 이제 요런 거는 또 추가로 외우면 되니까. 한꺼번에 네 개 다 하려면 이게 머리 아프다.
네 개 전부 다 너무 어렵다면 요 하나만이라도 꼭 알아둬, 일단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차 함수 그래프로 가면 저 y는 ax제곱 요거지, 그지? 요거는 어 a가 positive면 요런 식으로 되고, 즉 y equal x제곱이라 생각하면 돼. 이렇게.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면 즉 y equal 빼기 x제곱이라 생각하면 되죠. 밑으로 이렇게 가죠. 이렇게. 어. 이건 중삼 때 다 배운 건데, 그러면 모양이 만약에 요런 모양이 나오면 바로 여기가 꼭지점이 되죠. 엠, 엔이. 요게 꼭지점이 돼가지고 요거는 요런 식으로 돼가지고 여기가 m이 되고, 그렇죠? 여기가 n이 되겠죠? 이렇게. 그게 바로 요런 모양이야. 요런 모양인데 중요한 건 여기 빼기 다음에 m 요거. 빼기는 쓰는 게 아니고 m만 쓰는 거야. 그럼 바깥은 그냥 플러스 n까지 써주면 돼. 그래서 여기가 꼭지점이 되겠죠. 그 다음에 대칭축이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이게 대칭축이죠. 이게 대칭축. 요 대칭축이니까 요 대칭축의 방정식은 x equal m이야. 요 직선이 바로 x equal m이거든. 요 m이잖아. x equal m. 그래서 직, 대칭축의 방정식 꼭 외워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형으로 이렇게 표현됐을 때는 자, x는 잘 봐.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이렇게 외우란 말이야. 요거 못 외운 사람은 혹시 근의 공식 외우고 있지? 자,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잖아? 그러면 여기 루트는 다 털어버리고 요 앞에 요거만 생각하면 돼. 그게 바로 요거지, 그지? 요거. 어. 요게 바로 대칭축이면서 꼭지점 x좌표란 말이야. 요게. 자, 그러면 봐봐. y equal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거 그래프가 나왔다 그러면 예를 들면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 생각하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나오면 바로 여기 꼭지점이잖아요. 꼭지점 어떻게 잡는다고? 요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다 그 얘기야. y 값은 이걸 집어넣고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럼 대칭축이 당연히 이게 대칭축이 되지, 그지? 그래서 대칭축의 방정식은 바로 요거 되겠죠, 그죠? 요렇게. 그래서 어, 여기 A, B, C만 알면은 쉽게 풀 수 있어요. A, B, C 못 잡는 애들은 잘 기억해도 x제곱 앞에 붙어있는 숫자가 A고 x란 거 앞에 붙어있는 숫자가 B고요. 그 다음에 x 아무것도 안 붙어있는 그냥 혼자 있는 거 constant 이게 C가 된다. y equal 이렇게 A, B, C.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렇게 공식을 만들면 되겠죠. 요 공식 외워둬야 되니까 요거는. 어, 요거 다 외우고 있지. 요거 외우고 있으니까 요거만 가지고 하면 돼. 그래서 어, 이차 함수 그래프는 전부 다 요런 모양이나 요런 모양이기 때문에 요 꼭지점만 찾으면 돼. 꼭지점. 꼭지점만 찾으면 된다. 자, 삼 차 함수는 y equal 요건데 요거 요거 요거는 y equal 지금 x 삼 승 그러면 그래프 이렇게 됩니다. 이차 함수처럼 오다가 여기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슉 올라가 이렇게.
그 다음에 y equal 빼기 x 삼 승 그러면 이렇게 가다가요, 여기서 슉 내려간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 자, y equal 뭐 이 엑스 삼 승 더하기 뭐 육 엑스 제곱 빼기 삼 엑스 뭐 더하기 사 뭐 이런 식으로 막 나왔다 그래봐. 그런 경우는 그래프가 어쨌든 간에, 자, 요게 삼 차식이야, 이게. 요건 나중에 이제 위학년에서 나오는데요. 하나, 둘, 세 개 만나지. 그래서 삼 차식이야. 요거는 A가 포지티브, 즉 얘처럼 플러스 나올 때는 요런 모양이고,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나올 때는, 자, 요게 마이너스구나. A가 마이너스고, 자, 요거는 A가 플러스입니다. 이거. 이것도 하나, 둘, 셋, 삼 차식이 되겠죠? 그렇죠? 삼 차식. 그래서 삼 차식이 이렇게 아무것도 안 붙은 그냥 에이엑스 삼 승은 이제 여기 제로로 그냥 지나가서 그래프가 지금 이런 식으로 가지만은 뒤에 줄줄이 이렇게 붙을 때는 이런 식이나 이런 식이 된다. 이게 저기 이 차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자, 봐봐. 이 차식은 이렇게 되지 지금. 그지? y equal 뭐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게. 또는 이렇게 해도 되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럴 때 요 앞에 붙어있는 a가 영보다 크면은 여기서 내려온다고 이렇게. 그 다음에 a가 영보다 작으면 이렇게 되죠. 근데 왜 이 차식이냐? 하나, 둘. 두 개잖아, 근이. 여기도 하나, 둘. 근이 두 개죠. 물론 이렇게 안 만나갖고 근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만났다고 생각했을 때 얘기야. 삼 차식도 마찬가지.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잖아. 이게 플러스일 때, 플러스일 땐 다 내려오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니까 여기서 올라갔지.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오른쪽 끝을 가지고 따지는 거야. 오른쪽 끝에서 올라가면 이거는 이게 제일 앞에 요거 개수가 마이너스일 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하나, 둘, 세 개 되지. 그지? 그럼 여기 없지만 만약에 사 차식 있다 그러면 뭐 엑스 사 승 빼기 삼 엑스 제곱 어쩌고 저쩌고 뭐 삼 승 뭐 이 엑스 제곱 빼기 x 뭐, 뭐 이런 식으로 됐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여기가 일 플러스잖아. 그러니까 내려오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시 올라가면 돼. 하나, 둘, 셋, 넷. 올라가요. 왜 사 차식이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어, 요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일단, 어, 여기 지금 삼 차식 이런 모양 안 나와 있지만 그래도 어, 이거 알고 있으면 좋아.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함수, 기함수 나온다. 자, 우는 짝수란 뜻이야. 짝수. 우수라 그래, 짝수. 기는 홀수란 뜻이야. 기는 홀수란 뜻이야. 홀수. 그러니까 짝수함수, 홀수함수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값을 넣었을 때 똑같이 나오면 짝수. 왜냐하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해봐. 이건 이 제곱하고 똑같지, 그지? 마이너스 삼의 제곱해보세요. 이건 구니까 삼의 제곱하고 똑같지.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넣으나 안 넣으나 똑같은 거야. 이런 걸 우리가 짝수함수, 우함수라 그래. 이거는 y축 대칭이라고 그러는데 왜 그러냐면 자, 지금 어떻게 돼 있어? 어, y equal x제곱 같은 거 한번 보자. y equal x제곱 같은 거. 요거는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죠? y equal x제곱. 요거 제곱이야. 그래서 요거는 지금 짝수로 간다. 이거 빼기, 빼기 집어넣어도, 빼기 x제곱이 집어넣어도 x제곱 그대로 되잖아. 그럼 여기 보면 알겠지만 여기 y축에 대해서 어때? 대칭이지? 대칭, 그지? 어, y축에 대해서 똑같아. 이 x값이나 빼기 x값이나 넣은 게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우함수 그러면 빼기 값을 넣었을 때, 어, 안 넣은 거랑 똑같이 나오면 이게 우함수, 짝수함수고요. 이게 바로 y축 대칭이 됩니다. 다음 기함수는 y equal 어, x 삼 승 같은 거거든. 그럼 요건 x 삼 승 그려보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다 빼기 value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예, 빼기 값을 집어넣으면 어, 예를 들면 빼기 삼의 삼 승 해봐. 이거는 삼의 삼 승하고 똑같지 않고 빼기 붙인 거랑 똑같아요. 빼기가 살아나니까 빼기 이십칠이 되지, 그지? 그래서 얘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거는. 그래서 엑스 삼 승 같은 경우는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됐잖아. 그러면 여기 있는 삼의 value 요 값하고 빼기 삼의 value 요 값하고, 그죠? 여기 이십칠 빼기 이십칠 되겠지만, 자, 이게 어떻게 돼? 이 원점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죠? 대칭이다 이거야. 즉 x축에 한 번, y축에 한 번, 두 번 가는 건데 그냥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래서 빼기 x를 집어넣으면 이 에프엑스의 앞에 빼기 붙은 게 나온다. 이게 기함수. 이거는 원점 대칭. 자, 그래서 여기 좀 복잡하게 했는데 간단하게 여기다 써보면 이렇게 된다. 잘 봐. 빼기 x를 넣었을 때 안 넣은 거랑 똑같이 나오면 이건 우함수야. 대표적으로 y equal x제곱 같은 거. 그래서 이거는 y축 대칭이야. y축 대칭. 근데 빼기 x 값을 집어넣었을 때 에프엑스 값에 빼기 붙은 거랑 똑같다. 요건 기함수야. 홀수함수. y equal x 삼 승 같은 거거든. 이거는 어디에 대칭이라고? 원점의 대칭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우함수냐 기함수냐 판별하라 했을 때 바로 요거만 생각해 주면 돼. 빼기 x를 넣었을 때 그냥 x 빼기 안 붙인 거 넣은 거랑 똑같이 나오면 우함수고요. 빼기 x를 넣었을 때 이 에프엑스의 앞에 빼기 붙인 거랑 똑같이 나오면 기함수가 된다. 요거만 기억해 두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건 판별식을 이용한다. 뭐 요거냐, 뭐 요거냐, 뭐 여러 가지 있는데요. 판별식 이용한다. 이건 이제 문제 직접 풀으면 되고요. 여기 공식이 있어. 자, 산술평, 기하평을 활용한다 해서 x, y, z가 다 양수일 때 요 공식이 하나 있지, 그지? 요거. 음. 둘이 더해서 반 자른 거는 루트, 둘이 곱해서 루트 한 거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요 같을 때는 x하고 y가 같을 때는 성립해. x, y가 다르면 항상 이쪽이 크다, 이쪽이.
그 다음에 또 요거도 있죠. 세 개, 세 개일 때. 하나, 둘, 셋, Z까지. 세 개는 나누기 삼을 해야지 평균 내려면, 그지? 요거는 하나, 둘, 세 개를 곱했지. 그럼 삼분의 일씩이니까 여기 삼 조금만 써주면 되지, 그지? 요거도 크거나 같다. 같을 때는 X, Y, Z가 다 똑같을 때는 이 이퀄가 성립하는 거야. 그래서 요 공식 외워두면 좋고요. 어, 좋은 게 아니고 꼭 외워둬야지. 이걸 이렇게 외워도 괜찮아. X 곱하기 Y는 이 루트 엑스와이. 여기 이를 절로 넘겨버려가지고. 사실상 이게 외우기가 더 편하고 이게 더 많이 쓰는 거예요. 근데 평균이란 뜻으로 이를 일로 보낸 거죠. 요것도 마찬가지 삼 절로 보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x 더하기 y 더하기 z, 요거는 삼하고 요렇게 x, y, z 곱하기야. 음, 요렇게. 이 공식 다 외워두면 좋다. 이거는 벌써 다 외웠지, 그지? 이거 꼭 외워둬. 이걸 이용해갖고 최대 최소 우리가 구할 때 써먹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차 함수, 이차 부등식 판, 요거 나오는데, 이차 함수 요 그래프에서 요거잖아. y equal ax 제곱 더하기 bx 요거지, 요거, 그지? 요건데, 이렇게 x축하고 만나면 두 군데서 만나지. 두 군데서 만나면 서로 다른 두 실근, 그지? 그때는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판별식 d가 뭐냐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했을 때 루트 속에 있는 요놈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거를 우리가 d, determinant라 그래갖고 판별식이라 합니다. 판단한다 이거죠. 판별하는 식이다. 판별식. 그래서 루트 속에는 항상 플러스나 영이 와야 돼. 그래서 이거는 플러스란 뜻이죠. 판별식이 플러스. D가 플러스란 얘기야. 플러스. 영보다 크다니까. 그럴 때는 두 점에서 만나고요. 만약 영이 나왔다 그러면 이게 영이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에도 다 영이니까 답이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두 개가 붙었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건 중근이라 그러죠. 이거는 어, 서, 이거 같, 하나의 승, 실근, 그래. 한 실근. 또는 중근은 겹쳤다 이런 뜻으로 중근. 두 개가 겹쳐, 중첩됐다 이거죠. 중근, 실, 한 실근 이렇게. 또는 어떤 경우는 문제에 두 실근 그러는데 서로란 말이 없으면은 두 실근도 한 실근도 표 들어간다 이거도. 그래서 시험에는 반드시 이걸 정확히 해줘야 돼. 서로 다른 그러면 중근은 안 돼 이거야. 근데 그냥 두 실근 그러면 얘도 그냥 집어넣는다 얘도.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문제에 정확히 알려주게 돼 있으니까 걱정할 거 없고. 그 다음 만약에 판별 루트 속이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온 거야. 이거 허수라 그래갖고 허근이 됩니다. 이거 허근. 허근. 이 허근은 이제 허는 이제 뭐 허무하다 할 때 그 허자야. 이게 없는 거죠. 허상. 그러니까 여기 만나지 않아. 그러면 이거는 근의 개수는 뭐 몇 개? 그렇죠. 영 개가 됩니다. 영 개. 실근의 개수는 몇 개? 실근의 개수는 빵 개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은 실근의 개수가 두 개다. 이거는 실근의 개수는 한 개다. 이거는 실근 개수가 빵 개다. 이렇게 됩니다.
이거 못 외운 애들은 꼭 알아두고 이미 대부분 다 외우고 있겠지. 그래서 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판별식 영보다 크게 하면 되고, 한 점에서 만난다, 접한다 그러면 영 하면 되고요. 만나지 않는다 그러면 영보다 작다. 이거는 뭐냐면 이 곡선하고 이 차하고 직선이 갔을 때 서로 다른 두 군데서 만났지. 그럼 판별식 d equal 영 놓고 풀면 돼. 두 개씩을 이퀄로 놓고 해가지고 정리를 하는 거야. 그래갖고 오른쪽을 영을 놓고 이쪽은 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런 모양으로 이제 만든 다음에 여기서 판별식 해주면 돼. 만약 이렇게 갖고 직선이 접했다, 터치 이런 경우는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거 판별식 d를 계산해서 이거 영으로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직선하고, 아, 이 직선하고 이 곡선이 만나지 않는다 이 경우는 또 이런 식으로 이제 식을 만들어 놓고요. 서로 이 식, 이거 식 두 개를 이퀄 놓고 해서 정리를 해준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d는 영보다 작다 그러면 안 만나는 거야. 혹은. 그래서 요거도 잘 기억해둬야 되겠어요. 나중에 뒤에 가서 이제 문제를 다 할 거니까 그때도 또 반복되지만 지금 꼭 외워두는 게 좋아. 그 다음에 해서 이제 이렇게 돼갖고 이제 이거 이거 나올 때 이거 지금 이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이리로, 이리로 바로 가서 하자 이거. 응? 어, 이거도 시, 어, 요거는 말고 요거 예를 들어서 x 빼기 일, x 빼기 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x는 이보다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단 작다 이렇게 되고, x 빼기 일하고 x 빼기 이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지. 그럼 x는 작은 일보단 크고 큰 이보단 작다, 이 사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사실상 이거는 그래프를 갖고 하면 돼. 잘 봐. 자, 이거 그래프를 하면 이 그래프는 이렇게 돼요. 일단 이게 x제곱 이렇게 가니까 플러스니까 위로 이렇게 향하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제로 제로 놓으면 근이 여기서는 제로 놓고 풀면 일 나오고 제로 놓고 풀면 이가 나오니까 두 근이 이거 나오지. 일하고 이. 자, 그럼 잘 봐봐. X 빼기 일, x 빼기 이가 만약 영보다 작다 그러면 무슨 뜻이냐면 이 그래프가 영보다 작은 거는 이 x를 기준으로 요 위쪽은 플러스 밑에 쪽은 마이너스잖아. 영보다 작으니까 밑에 부분을 얘기하니까 바로 요 부분을 얘기하죠. 요 부분. 자, 요 부분을 얘기하니까 요 부분은 여기서 여기까지지 지금. x가 일부터 시작해서 이까지 여기에서만 이 그래프가 있잖아. 그래서 x는 일부터 시작해서 이까지. 작은 걸 왼쪽에 쓰고 큰 걸 오른쪽에 써라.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는 일에서 이까지 요 사이란 얘기죠. 그렇죠? 만약에 이퀄로 들어가면 여기도 이퀄 넣어주면 되고. 근데 만약에 문제가 이게 나왔어. x 빼기 일, x 빼기 이가 영보다 크다 이게 나왔다 그래봐. 그럼 요 그래프 다시 한번 그려볼게. 그래프 이렇게 됐잖아 지금. 그지? 여기가 일이고 이지. 자, 그러면 영보다 크다는 건 요 부분을 얘기하죠. 요 부분. 요 위에가 플러스니까 항상 이 전체는 y값이야. 이 부분을 얘기하잖아. 자, 이 부분 x로 치면 어떻게 돼? 일보다 작지? 그래서 x는 일보다 작고, 그 다음에 이보단 크죠? x는 이보다 크다. 서로 두 개 따로따로 떨어져서 해줘야 돼. 여기 여기 부분이 서로 떨어져 있지. 이 부분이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답도 떨어져서 두 개를 따로 써주고, 여기는 서로 이어져 있으니까 요것도 이어져서 이렇게 하나로 써주면 된다. 그래서 그래프 갖고 하면 돼요. 근데 여러분 앞으로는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외워버려. 음? 이게 다 플러스 됐을 때 영보다 크면은 큰 것보단 크고 작은 것보단 작다고, 영보다 작으면 둘 사이다. 이렇게 외워버리면 제일 속편하고 뭐 요렇게 생각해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모든 실수의 성립하는 이차 부등식, 이게 항상 성립하라. 그러면 요게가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돼? 항상 영보다 크니까 이렇게 공중에 붕 떠 있으라는 거야. 이게 지금 음? 이게 영보다 이 equation이 항상 x인데 영이 지금 여기가 영이야. y value 영이니까 이게 플러스죠. 항상 이쪽에 있으라는 얘기야. 이렇게 있으려면 그림 보면 알겠지만 항상 a는 영보다 커야 되겠죠. 이런 모양이 되니까. 밑으로 뒤집어지면 내려가는 게 생겨서 안 되죠. 거기다 만난 게 있어 없어? 없죠. 없으니까 판별식 d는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만나지 않으니까. 아까 여기서 했죠? 그거. 그거. 어? 판별식 d는 영보다 작다. 혹은 만나지 않는 거. 그래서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된다 하면 아주 쉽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가 항상 영보다 작아라. 항상 영보다. 그러면 x가 있으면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그래 항상 영보다 작지. 이게 만약 이쪽으로 되면 여기는 영보다 작지만 여기 영보다 큰 부분이 생기니까 말이 안 되죠. 항상 이렇게 돼야 돼. 그러려면 a는 일단 영, 음수가 돼야 돼. 밑으로 향해서 내려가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도 만나면 안 되죠. 그러니까 판별식 d도 역시 영보다 작아야 돼. 허근을 가져야 돼. 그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조건들이야. 그래서 이건 외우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생각을 해가지고 찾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차 방식 근의 분리해서 여기서 두 근이 모두 양 이거 있는데, 자, 이건 시간이 좀 많이 갔으니까 끊었다가 하도록 하자. 자, 끊었다 합시다. 잠깐 쉬었다가.